beLAUNCH를 계기로 본격적으로 창업을 하고 시작을 한 거죠. 어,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beLAUNCH가 좀 많이 특별했어요. 그리고 저희 브이터치가 개발하고 있는 거는 human interface technology를 개발하고 있고요. 쉽게 말하면 터치 인터페이스를 원거리에서 구현이 되게끔 개발한 기술입니다. 그러니까 직접 화면을 터치하면은 동작이 되는데 멀어지면은 터치를 할 수가 없잖아요. 근데 저희는 예를 들면 화면을 직접 누르면은 그 위치가 바로 선택이 되는 이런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. 사실 beLAUNCH가 저희한테는 좀 부족한 걸 많이 느끼게 해주는 자리였고, 그리고 이제 좋은 분들한테 조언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됐고, 그때가 이제 출발선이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도 사실 골을 향해 달리고 있는 상태고요. 저희 같은 경우는 단기간에 결과가 날 수 있는 비즈니스가 아니다 보니까 아직도 갈 길은 먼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현재까지 눈에 띄는 성과, 외부에다가 이제 알려줄 만한 눈에 띄는 성과, 결실 이런 거는 아직은 없는데요. 내부적으로는 많은 발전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저희 자체도 사실 저희 기술이 얼마만큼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고 뭐 세상을 더 좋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술인가에 대한 확신이 없었거든요. 근데 지난 십 개월여 동안 어, 저희가 브이터치에 대해서 저희 스스로도 더 많은 확신을 갖게 됐고, 네, 더 밝은 미래? 그런 확신을 좀 가지게 된 것 같아요. 네. 저희가 스테이지에 올라가서 시연을 실패했던 일? 네. <laughs> 저희는 그게 좀, 어, 많이 인상에 남죠. 사실 그 무대에 올라가서 저희는 직접 시연을 저희 이제 하드웨어를 설치하고 뭐 이거를 준비를 했었는데, 어, 조명이나 이런 부분을 계산을 못해서 사실 시연을 실패했었어요. 근데, 어, 그 당시에는 좀 굉장히 아쉽고 아깝고 안타깝고 했었는데, 어, 한 두세 달 지나고 나서부터 아, 굉장히 잘 됐다 라는 생각을 좀 많이 오히려 하게 됐죠. 네. 그게 저희한테는 좀 되게 인상 깊었던 일이었고, 그리고 저희한테는 좀 소중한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네. 큰 무대에서 제대로 실패를 한번 경험한 거. 네. 저희 앞으로의 계획은, 어, 유비쿼터스? 되게 멀게 느껴지는 단어고, 어떻게 보면 예전부터 간혹 간혹 들어왔었던 단어라 약간 뭐 이미 지난 트렌드 아니야 라고 사람들이 느끼고 있는 단어거든요. 근데 그 유비쿼터스가, 어, 머지않아 올 것 같고, 사실 지금 뭐 Internet of Things나 이런 흐름들이 지금은 좀 많이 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거를 정말 사람들이 쓸만하게끔 구체화시키는 일을 저희가 하고 싶은 게 꿈이죠. 네.